왜 뜨겁냐?
자, 요거 합니다. 요거는 자, 이게 프린트가 여기에서
6-1-0 6-1-060 0617.
자, 요거는 뭐라고 하냐면은
아닌가?
이제 그 파일 제목에 이렇게 돼 있을 거야.
The best.
답은
The best reading 6.1이야.
안 돼.
레벨이 6.1단계.
그 099 없어요?
자, 이렇게 그 중에서 오늘은 1 다시 01.
1 1
그리고 오늘이 뭐야? 07 2 1
4 7 7 7 7 7 7이에요.
7 7? 아, 7 맞네. 자, 내일은 쌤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한다고 빨리 말해봐.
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럼 케이크.
내일 선물 사오도록 하겠나?
네, 네, 네.
성의껏 삼각김밥부터 골고루.
삼각김밥.
빈손으로 오는 놈은 내일 엄청 오래 남겨가지고.
어우씨. 아, 삼각김밥 3엑스라지.
자, 요건 새로운 책이야. 재밌어.
아하.
깔끔해. 아주 좋아. 자, 봅니다. 우선 하기 전에 먼저 그림들 이렇게 보니까 대충 무슨 내용 같아?
단어 테스트. 동물의 겨울날 나기.
동물.
겨울나기, 그렇지? 자, 겨울나기, 겨울나기, 동면 이러지? 여기 동면이란 단어가 있어. 어디에 있게? 엄청 많이 나온다.
동명이.
스위스.
스위스. 자, 이게 동면이라는 말이 있어.
동명?
힌트를 주자면 H로 시작해.
H I B E R B E.
어,
띵동 맞았어.
응?
동면하다, 요거를 hibernate 이렇게. 요게 겨울잠 자다 이 말이야. 요건 명사야. 동면. 그 다음에 철새들은 어떻게 하지 추우면?
도망가요.
너희 같은 곰들은 자지만 얘네들은 멀리 따뜻한 나라로 가나?
도망가요.
그런 걸 뭐라 한다고 그래? migrate. 이주하다. 철새가 이주하다, 이동하다. 이거는 명사야. migration. 이런 뜻이야.
우와.
자, 저기에서 몇 개는 해결됐지?
동면 이사가다.
그지? 이건 이주하다. 이거 store는 뭘까?
상점.
상점.
그런 것도 있지만은 저장하다 이런 뜻이 있어. 저장하다, 저장하다야. 그 다음에 beat, 심장 같은 게 뭐 하는 거야?
뛴다.
뛴다.
뛰다, 뛴다. 이런 거야. freezing, 얼 것 같은 엄청 추운 말이야.
얼다.
breathing,
배기가 숨쉬는.
숨 쉬는 거. 자, 그럼 여섯 개 됐나? 자, 동기부터 해봐.
뭐야?
여섯 개 뜻이 뭐라고?
저 6개. 첫 번째 저거.
Hibernate,
그
정신 차리라. Q.
첫 번째, 동면하다.
Hibernate, migrate,
이주하다.
store, beat, freezing,
저장하다. 심장이 뛰다. 얼다.
breathing.
숨을 쉬다.
오, 좋았어, 좋았어. 자, 그런 것들이 나와.
와.
자, 여기에다가 끼워 넣기 한번 해볼게.
아, 아니다. 요거부터 해봐야 되겠구나. 자, 이렇게. To sleep all winter long. 겨울 내내 자는 거.
겨울잠.
하이
이거 안 받았어?
네?
이거 안 받았어, 종이?
여기는
거기 있잖아. 어.
하이브
뭐겠어? Hibernate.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the winter sleep of animals. 동면, 이거는 동면 하다가 아니라 동면이니까 hibernation.
hibernation.
To move to a different place.
다른 장소로 옮기다.
멀리 가는 거니까 migrate.
Migrate.
The act of migrating. 이렇게 하는 그 행위, 이주 이런 말은 migration.
Migration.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모르겠다.
어?
아니.
모르겠대요.
나도 모르겠다. 자, 그럼 너 보자. In winter, many animals,
겨울인데 많은 동물들이
their body fat. 몸 지방, 체지방이야. 체지방을 겨울에는 저장한다 뭐야?
저장한다. 아까 전에
아까 배운 거?
아, 팩트. 아, store.
어?
Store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during hibernation, their hearts 어디야?
어,
빈칸 어디 있냐?
네?
빈칸이 여기 있는데 있어요.
여기요. 그 beat랑 heart 사이에.
희미하게.
자, 여기에는 뭐가 들어갈까?
Freezing?
겨울 동안 their heart, 심장은 이게 뭐라고 했지? beat?
알 것 같. 아니,
뛴다잖아. 그럼 뛰면 돼, 안 돼?
아니,
안 되니까 안 뛴다. 거의 안 뛴다 이런 말 쓰려고 그래. 거의 안 뛴다. 여긴 안 나오는데 요 단어를 하나 배우자. Hardly. 요 말이 거의 안 뛴다 이 말이야.
계속 그럼 죽는 거 아니에요?
오, 그러니까 거의 아예 안 뛰면 죽는 거지.
Die.
거의 안 뛰는 거야. 최소한으로 뛰는 거야. 자, 다음 Their body temperature, 몸 온도니까 체온이 drops, 떨어져 to just above, above는 위에고 체온이 이렇게 떨어지면은 뭐가 좋지?
뭐뭐에 대한 freezing?
아니, 추위에 잘 탄다.
추워서 추위에 잘 타서 추위에
어?
겨울에 에너지를 다 써버리면
아,
죽어요.
죽지. 그럼 에너지를 최소한으로 쓰려면 우리 체온을
아,
낮춰야 돼.
최대한 낮춰야겠지. 그런 거야.
Freezing, freezing.
그래서 어느 정도 체온까지 떨어뜨리냐면은 0도 이런 거를 freezing point 이렇게 말해.
영.
Freezing point. 이게 어는 점 0도 이 말이야. 그냥 0 degree 이렇게 쓸 수 있어.
다음 in spring. Spring 봄에는 their bodies return to 몸이 돌아가지. Normal 보통, 보통의 뭘로?
원래
Instantly.
보통으로 돌아간다.
몸이.
몸이 보통으로 돌아간다라는 말을 뭐라고 쓸까?
body.
Instant.
여기 있는 거를 쓰는 건가?
아니요.
너희 그 프린트에도 요게 다 보이나?
네.
요 단어도 프린트에 있나 봐봐.
있어요.
있어? 아, 그럼 요거에서 골라 써볼까? 그래서 여기는 hardly랑 같은 말이 요거야. 거의 뭐 하지 않는다. 요걸 여기다 쓰면 돼. Hardly도 되고 barely도 되지. 그 다음에 요거는 배웠다, 그지? Freezing 배웠고 그 다음에 요거 봄에는 보통으로 정상으로 돌아간다. 바로 돌아가야 되겠지. 그래서 바로 immediately가 바로 이 말이야.
Immediately.
Instantly 뭐 이런 말하고 같은 말이야. 그래서 바로 돌아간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어떤 말이었지?
Store.
여기는 이제 store인데 요걸로 적자. Live off. 다음 넘어가지고 자, 이제 내용으로 가볼게. 자, 동물들의 겨울나기. 자, 첫 번째 갑니다. Winter is a hard time.
겨울은 동물들에게 힘든 시간에
For animals. 동물들에게 힘든 시간이야. It's difficult. Difficult? 어렵다.
음식을 찾는 게 어렵다.
For them. 걔네들이 to find food.
음식을
음식 찾기가. How do animals survive? How do animals survive? 어떻게 생존할까?
어떻게 생존할?
A cold winter.
차가운 겨울에.
차가운 겨울날에. 자, 여기까지 내용은 정리하면 겨울에는 어떻게 동물이 생존할까?
겨울에는 동물이 살기
그런 내용들 나오겠지. 그래서 여기는 some animals, 어떤 동물은 이렇게 생존하고 또 어떤 동물은 이렇게 생존하고 또 많은 동물들은 이렇게 생존하고 뭐 이런 얘기들을 써가고 있어.
몇몇 많은 동물
가보자. Some animals like birds. 자, 새처럼 이런 동물들은 어떻게 생존한대?
원 따뜻한 곳으로 이주를 한다.
그렇지. Migrate. 이주하는 거야. Warmer places. 따뜻한 places, 장소로. Find food.
먹이를 찾을 수 있는.
음식 찾았어. 그리고 they return in spring. 봄에 돌아오는 거야.
봄이 되면 다시 돌아온다.
This is called. 이거는 뭐라고 부른다?
철새 이주, 이동, migration이라고 부른다.
이,
자, 여기까지 내용은
어, 새들은
새들은 철새들은 이주하면서 생존한다.
따뜻한 곳으로 이주를 봄에 다시 돌아온다.
그렇지. 다음, some animals like moose. Moose는 뭐랑 비슷하게 생겼지?
순노.
이거지?
황소,
순노.
이 무슨 소하고 사슴하고 합쳐놓은 것 같지?
어?
자, 얘네들. Eat a lot in fall. 자, 얘네들의 생존 전략 어떻게 해? 많이 먹어. 언제? Fall.
가을에
가을에 엄청 먹는 거야. Their bodies store the food.
음식을 저장한다.
저장을 해놔. Fat.
뚱뚱하게
지방. 지방질로 저장해 놓는 거야. 그러니까 배가 막 엄청 나오겠지? 그 다음에 they use the stored food. 이렇게 저장된 음식, 지방을 사용을 하는데 for energy.
사용한다.
겨울에 에너지로
겨울 동안 에너지로.
그렇지. During energy. 겨울 동안 에너지로 사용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 내용은
moose는 가을에 엄청 많이 먹어놓고 그 지방을 사용한다.
먹어서 겨울 동안 지방으로 쌓아놓고 에너지로 사용한다. 그렇지. 다음. Many animals sleep all winter long. 자, 다른 많은 동물들은 sleep all winter long.
잠을 잔다.
잠을 잔다.
잠을 자는 거야. Long은 그냥 하루 종일 이런 것처럼 겨울 내내 잔대. Animals such as bears, 곰, snakes, 뱀, bats, bat, 박쥐 같은 것들은 hibernate.
곰, 뱀, 박쥐. 겨울잠을
어두운 곳.
겨울잠, 어?
아, 아니.
동면, 겨울잠을 잔대. Before winter. 겨울 전에 they get fat.
겨울 전에
이 get fat은 뭘까? 우리 get 배웠잖아. Get.
지방을 찾는다는 아니고 찾는다 있었고 아니 구하다 아니었는데
찾아,
그래, 찾는다, 구한다, 되다, 뭐 이런 것도 있지?
뭐뭐 된다 되다
자, 이건 뭘까?
꽤 되다
찾다. 찾게 되었다.
되다 된다
지방을 어떻게 찾아? 지방을
차지하게 되었다.
어?
얻는다, 갖는다, 이런 말이지.
Find find find
그래서 자, 그들은 지방을 갖는다, 얻는다.
찾는다.
그래서 while은 하는 동안이야. They hibernate.
겨울잠.
겨울잠 자는 동안 they don't eat at all.
음식을 먹지 않는 모두 음식을 먹지 않는
그렇지. Not at all 하면 전혀 안 하다요. 전혀 안 먹는데. Instead, 그 대신 they live off their fat.
대신
어, 몸을 따뜻하게 한다.
몸을
뭐야?
차갑게 한다.
지방을 먹고 산다 이 말이야. 자, 지방을 먹고 산다. 자, 아까 걸로 다시 들어가 보자. 자, 아까 live off가 있었다, 그지?
자, 겨울에는 많은 동물들이 지방을 아까 뭐라고 store 했는데 아, 이거 틀렸네. 겨울에 지방을 쌓을 수가 있어 없어? 왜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없는 거 아니에요.
겨울에 지방을 축적을 할 수 있어 없어? 저장을.
없어요.
왜 없어?
잠을 자니까
자고 있으니까.
그렇지. 잠자고 주변에 뭐가 없어?
식량을
먹이가 없.
식량 먹이도 없잖아. 그지? 그래서 이건 store가 아니라
사용하는.
지방을 먹고 살아간다 이런 말이네. 그래서 요 live off는 뭘로 살아가다 이런 뜻이야. 알겠지?
네.
자, 요까지 이제 정리해보자. 자, 상지부터 큐.
네? 많은 동물들은 곰, 뱀, 박쥐들은 겨울잠을 잔다.
다음.
동물들은 겨울잠을 자는 동안 음식을 먹지 않는다.
음식 먹신다. 무슨 내용 같아? 동의는?
어떤 거요?
요게 어떤 내용이야? 간단하게. 이거는 안 해봤지?
네.
그지? 자, 이렇게 이제 자기가 정리하는 거야. 여기일 때도 한번 또 도전해봐. 요 많은 거를 한 문장으로.
힘들어요.
자, 이거 비슷하게 잘했어. 뭐야? 많은 동물들이 겨울잠을 자면서 지방으로 생존한다.
많은 동물들은 겨울잠을 자면서 지방을 사용
축적된 지방으로 생존한다. 이 말이야. 다음. What happens to 하면은 일어나다 발생하다인데 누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 말이야.
일어나다.
무슨 일이? What happens to their bodies?
겨울잠을 자는 동안 몸에 무슨 일이
겨울잠 자는 동안 몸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 어떤 일이 일어나지?
차가워지니까 얼음다. 냉동 동물이 된다.
자, 그런 걸 한번 보자. As they hibernate, 이게 뭐 할 때란 뜻이어. 겨울잠 잘 때. Their bodies slow down. 첫 번째 특징 뭐 돼?
몸이 느려진대.
그렇지. 느려져. 심장 박동수도 느려지고 이렇게 느려져.
느려져.
Their hearts barely beat. 이거는 뛰다고 barely는 아까 뭐라고 배웠지?
조금씩?
아닌데? 아까 요 barely 하는 거 hardly랑 같은 뜻이다 해가지고 뭐라고 그랬어?
어, 어,
아까 나왔잖아. 멍충아.
네?
어딨어? 여기.
안 뛴다.
이거 그렇지.
안 뛴다.
Hardly나 barely는 거의 하지 않는다 이 말이랬잖아.
최소화한다. 최소화.
그렇지. 거의 하지 않는다. 그래서 뭐다? Their hearts barely beat.
최소화.
거의 뛰지 않는다. And their breathing. 숨 쉬는 건 almost stops.
멈춘다.
거의 멈추는 거야. 자, 너희들도 숨을 한번 멈춰봐. 그러면 겨울잠에 잘 수 있어.
음?
대신 가을에 소 한 마리를 잡아 먹고 자야지. 그래야 겨울을 견딜 거 아니야.
어, 어.
잡아 먹었네, 저 자식 저거.
어?
Their body temperature, 체온은 drops, 떨어지는데 to just above freezing. 어느 정도?
0도.
0도 어는 점 약간 위까지. 0 도 조금 넘게.
대 0
0도가 돼버리면 어떻게 돼?
얼어요.
얼어버리겠지.
죽어요.
그러면 죽어. 자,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they don't use much energy.
에너지가 많지 않다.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아.
못한다.
자, when they wake up, 일어났는데 spring, 봄에 몸은 어떻게 될까?
봄이 되어서 정상으로 돌아온다.
그렇지. Their body return to normal, 정상으로 돌아오는데 immediately,
이거
immediately.
정상? 아니, 보통 아닌데?
앞에 뭐였어? Immediately. 즉시, instantly 이런 것처럼 즉시 돌아오다 이런 말이야.
즉시 돌아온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보자. 자, J부터.
저요? 어, 많은 동물들이 겨울잠을 자는 동안 어, 심박이 느려지고 숨을 안 쉰다.
그 다음.
저요? 동물들이 겨울잠을 자는 동안 몸이 많이 달라져 있다.
느려지고 봄이 되면은 바로 제자리로 돌아온다. 이런 내용이지? 자, 뒤에 보면 이제 문제들이 있어.
와. 어?
자,
안 돼!
이거를,
객관식만 풀면 될 거야.
자, 지금 이제 각자 풀어볼 건데, 자, 여기 보자.
다요.
자, 이거 첫 번째 질문은 What's the passage mainly about? 뒤에도 이제 다 비슷하게 이렇게 나올 거야. 그렇기 때문에 다 비슷하다 이렇게 해서 passage, 이게 지문이야. 앞에 있는 지문은 뭐에 관한 거냐? 즉 주제가 뭐냐는 얘기야. 주제가 뭐였어?
겨울 동물들의 겨울나기.
겨울잠, 겨울 동안,
생존하는 거.
그렇지, 겨울나기, 겨울 생존하기지. 그럼 이게 어디 있을까? 그 답을 찾으면 돼.
A. A.
자, 다음 요거는 Why do some animals migrate? 왜 이주하느냐? 일부 동물은 그거를 찾으면 돼. 그 다음에 moose 왜 가을에 먹느냐?
어,
이랬어. 그 다음에 자, 겨울 hibernation 하는 동안에 동물 몸은 어떻게 된다? 이런 걸 찾으면 되고. Not true니까 뭐야? 사실이 아닌 것 찾으란 얘기야.
아닌 것.
그 다음에 6번은 어떻게 겨울에 생존하는가를 찾으라. 7번은 hibernate 할 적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잠자, 겨울잠을 자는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그렇지. 그런 거야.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자, 동물들의 겨울나기인데, 자, 어떤 동물은 뭐 해?
2주야.
이주하는 동물 있지. 새들 얘기에 요게 뭘 들어갈까 생각해 보라는 거야. 그 다음에 지방 저장하는 동물이 아까 있었지? 자, 무스 얘기에 여기에 뭐 들어갈까 생각해 보고. 그 다음에 동면하는 거 있었지? 뱀이라든지 뭐 그런 거? 그럼 여기에 뭐 들어갈까? 요렇게 판단하면 되는 거야.
아, 다 해야 돼요?
오!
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요 칸에 뭐가 들어갈까를 요 네 개를 여기다 쓰라는 거야.
오늘요?
아, 쉽네.
해설을 적어야 돼요?
자, 어느 거?
해설 다 적어야 돼요?
아니, 답이 맞아야 되는 거지.
아, 다행이다.
자, 이렇게 하면 돼. 자, 여기까지.
하하하하하.